대한민국 최초의 대통령 이승만, 그는 누구인가? 출신 및 경력. 천팔백칠십오 년 삼월 이십육일 황해도 평산에서 태어나 배재학당을 다니며 개화 사상을 접했고 독립협회 활동 중 투옥되었다가 도미하여 조지 워싱턴대, 하버드대, 프린스턴대에서 학위를 받은 당대 최고의 엘리트 독립운동가였습니다. 집권 과정. 천구백사십오 년 해방 후 귀국하여 우익 진영의 절대적인 지지를 받으며 정치적 영향력을 확대했고 천구백사십팔 년 오 점 일영 총선거를 통해 제헌 국회의장이 되어 대한민국 정부 수립을 주도했습니다. 대통령 취임. 천구백사십팔 년 제헌 국회에서 대한민국 초대 대통령으로 선출되었으며 이후 이 대, 삼 대, 사 대 대통령에 당선되었으나 천구백육십 년 사 점 일구 혁명으로 하야할 때까지 약 십이 년간 장기 집권했습니다. 주요 성과. 한반도의 공산화를 막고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기반으로 한 대한민국 정부를 수립하여 국가의 기틀을 다졌습니다. 육 점 이오 전쟁 휴전 직후 미국과의 군사동맹을 명문화한 조약을 체결하여 전후 한국의 안보 불안을 해소하고 경제 발전의 토대를 마련했습니다. 유상매입 유상분배 원칙의 농지개혁을 성공적으로 단행하여 소작농을 자영농으로 육성하고 공산주의가 농촌에 뿌리내리는 것을 막았습니다. 국가 예산의 상당 부분을 교육에 투자하고 초등 의무 교육을 실시하여 문맹률을 획기적으로 낮추고 훗날 고도성장에 필요한 인적 자원을 길러냈습니다. 논란과 비판. 제주 사 점 삼 사건, 국민방위군 사건, 보도연맹 사건 등 집권 초기와 전쟁 과정에서 수많은 민간인이 국가 공권력에 의해 희생되었습니다. 장기 집권을 위해 부산 정치 파동을 일으키고 수학적 억지 논리인 사사오입 개헌을 감행하여 민주적 절차를 훼손했습니다. 자신의 정치적 기반 강화를 위해 반민족행위 특별조사위원회를 강제로 해산시켜 민족 반역자 처벌과 역사적 정의 실현을 좌절시켰습니다. 영구 집권을 위해 조직적인 대규모 부정선거를 자행했으며 이에 항거하는 시민과 학생들을 무력으로 탄압하여 사 점 일구 혁명을 유발했습니다. 종합평가. 이승만은 혼란스러운 해방 정국에서 외교적 통찰력으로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을 세운 건국 대통령이라는 시각과 권력욕에 눈이 멀어 헌법을 유린하고 민주주의의 싹을 짓밟은 독재자라는 시각이 팽팽하게 맞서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이승만 대통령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나요?